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솔레이어 오늘 여러분들과 세 가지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현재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지금 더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는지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알아보고, 두 번째로는 씨피아이 지수 발표 후에 백악관이 즉각적인 반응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즉각적인 반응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런 부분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솔레이어가 급등할 수 있는 조건, 숨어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과연 그 조건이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솔레이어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솔레이어 가자! 자, 어제 밤이죠. 어젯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비자 물가지수 이 점 구 예상치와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이다. 그러면서 시장이 조금은 안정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대로 나왔죠. 자, 그리고 지금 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도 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구에서 사 점 삼, 사 점 이까지 빠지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을 드렸어요. 왜? 미국 국채 십 년물 이것은 거의 미국의 마이너스 통장과 같다. 자, 마이너스 통장과 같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빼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미국의 부채가 굉장히 많이 늘었죠. 그럼으로 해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이자만 내도 뭐 허덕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를 인위적으로 끌어내린 겁니다. 자, 제 예상으로는 사 점 이에서 더 추가적으로 사 점 영까지도 빠질 수 있겠다. 그렇게 되면 과연 우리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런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솔레이어 일봉부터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죠. 왜 이렇게 상승을 못하는지. 자, 이 부분입니다. 예전에 제일 처음에 상장을 했을 때 상방 쪽으로 빔을 굉장히 크게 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 상당히 많이 터졌죠. 그런 다음에 거래량이 아예 바닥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한번 거래량 세워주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거래량이 섞긴 섰지만 그때도 똑같이 위로 윗꼬리를 길게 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건 뭐냐면 예전에 상장할 때 위로 빔을 굉장히 크게 쐈잖아요. 그리고 거래량도 많았단 말입니다. 자, 여기에서 뭐가 있다? 바로 매물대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전에 거래량 세우면서 고점을 찍었던 천육백오십칠 원과 천육백사십 원, 여기에서 일 차적인 저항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거기까지는 아예 계속적으로 물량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더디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여기에서 거래량이 붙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누가 들어와야 됩니까? 그렇죠. 바로 돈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고래들이 들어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고래들이 들어오지도 않고 돈도 들어오지 않았다. 그러면 올라가겠습니까? 아니죠. 안 올라갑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채권시장도 마찬가지고 우리 코인시장도 마찬가지고 돈 있는 애들이 들어와야지 상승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돈 있는 애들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상승을 하겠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봤더니 고래들 한번 들어왔다가 지금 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고래들이 들어오는 이 시점이 바로 이천사백오십 원을 뚫어내는 시점이 될 것이다. 자, 고래가 어떻게 들어왔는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일봉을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십오 분봉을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솔레이어 십오 분봉 보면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약간 여기에서 조금 눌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 골드선을 잘 지키는 모습. 자, 십오 분봉상에서 계속적으로 골드선을 지키면서 올라가는 모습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뭡니까? 살아가고 있다는 소리예요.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받치고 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나 뭐가 필요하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 이 거래량만 한 번만 터져준다고 하면 그때는 앞서 봤던 이천사백오십 원의 전고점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렇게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이천사백오십 원 뚫어낼 것 같습니까? 뚫어낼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봤듯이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죠. 그런 다음에 바로 백악관의 대변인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씨피아이 보고서는 인플레이션이 감소하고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 하에서 경제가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이 글을 보고 어떤 걸 느끼셨습니까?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할 겁니다. 뭐냐면 시티그룹에서 트럼프 관세, 연준의 금리 인하를 앞당길 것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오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그 확률이 오십 퍼센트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자, 이것만 가지고 금리 인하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전혀 아니죠. 여기 보면 트럼프는 금리 인하 거듭 요구를 했습니다. 이 앞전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씨알도 안 먹혔죠. 무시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열 받았습니다. 왜? 일 기 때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이 기가 돼서도 파월이 한마디도 듣지 않습니다. 이건 완전히 무시한 거죠. 여러분, 무시를 못한다고 생각하면 한 번 정도는 들어줍니다. 자, 그런데 한 번도 안 들어줬다. 이것은 완전히 무시도 생무시죠. 자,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 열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있다면 연준이 부담이 줄어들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뭡니까? 내가 인플레이션 잡아줄게. 너희들은 금리 결정만 해. 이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관세 폭탄으로 인해서 정말 세계 경제가 어렵습니다. 난리 법석이죠. 자, 제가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이야기를 남겨드렸습니다. 관세 정책 길게 가지 않는다. 왜? 지금 미국 정부의 빚이 어마어마하죠. 자, 여기에 대한 이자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타개하고자 제일 먼저 생각해낸 게 뭐냐면 트럼프 일기 때와 같이 관세 전쟁을 선포를 했던 거예요. 자, 관세 전쟁 선포하고 과연 이 빚하고 과연 무슨 연관관계가 있느냐? 자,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제일 먼저 두려워할 것은 바로 주식시장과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죠. 기사가 굉장히 자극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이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건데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성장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트럼플레이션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디플레이션이 일어날 수도 있다. 고물가, 고금리 이런 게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주식시장 빠지고 암호화폐 시장 빠지고, 거기서 나온 돈이 어디로 흘러가겠습니까? 부동산으로 못 가죠. 지금 부동산 난리인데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금? 금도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갈 수 있는 데가 어디입니까? 안전자산인 채권 쪽으로 갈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지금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자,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던 대로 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뭡니까? 어느 정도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시장에서 나타내고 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 나타나지 않느냐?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연준에서는 너희들이 제일 중요시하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지. 그런데 너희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그 인플레이션 잡아줄게. 너희들은 금리 결정만 해. 연준을 아예 생무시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 일 기 때, 이 기 때 또 최근에 이야기했을 때 생무시 당했죠. 이제는 보복을 하는 겁니다. 생무시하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 그러면 관세 전쟁에 대해서 길게 끌고 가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관세 전쟁을 길게 끌고 가잖아요. 그러면 미국 경제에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왜? 중국에 관세를 많이 물리게 됐습니다. 미국은 소비의 나라입니다. 자, 그런데 제조업은 완전히 죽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국 제품들이 월마트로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이거 예전에는 백 원 주고 살 수 있다던 게 지금은 천 원 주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물가가 올라가면 얼마나 고통을 받겠습니까? 그렇다고 제조업이 활성화돼 있다고 하면 어떻게든 이건 막을 겁니다. 근데 활성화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의 다 죽었기 때문에 이것을 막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물가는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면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게 되겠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모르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게 가져갈 수 없다는 거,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 눈치만 보면서 야, 너 내 말 좀 들어봐 했더니 와, 계속적으로 반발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진짜 속이 막 썩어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도 지금 잘 버티고 있긴 하죠. 자, 그렇지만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 더 이상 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관세 전쟁을 끝내는 그런 수순을 밟을 것이다. 칼을 꺼냈으니까 무라도 잘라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무 자르는 거, 그런 식으로 좀 마무리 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대 취임 대통령 후에 삼, 사 개월 동안은 굉장히 급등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시장이 좀 어렵죠. 지금 시장도 어렵습니다. 새로 신규로 들어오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예전 같으면 크게 상승을 했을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크게 상승을 못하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잘 버티는 듯 하지만 고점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 완전히 답답하죠. 거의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 정도 됐으니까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 그런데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일월 달에 취임했죠. 삼, 사 개월 후에 상승을 한다. 그러면 사월 말이나 오월 초가 되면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거란 말이에요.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자, 무슨 계기로? 바로 금리 인하라는 계기로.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삼월 이십일에 금리 인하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지만 지금 시간이 촉박하죠. 그리고 여기에서 금리 인하할 뭐 어떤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월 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고 지금 현재 트럼프가 금리 인하를 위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세 전쟁은 이제 더 이상 끌고 가게 된다고 하면 미국 경제 성장률에 영향을 주고 또 물가 상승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니 죽고 나 죽자 이런 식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길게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시장이 안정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래서 오월 달에는 금리 인하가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시나리오대로 보자고 하면 분명히 지금은 조금 어렵고 그리고 거래량이 붙지 않지만 이후에 분명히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신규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을 보일 것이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메타플래닛이 비트코인을 백육십이 개 매수를 했습니다.
왜 매수를 했을까요? 이렇게 하락 끼고 뭐 경기 침체가 오고 뭐 디플레이션이 오고 이렇게 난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안 좋고 계속적으로 꼬꾸라질 수 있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얘들은 왜 매수를 했습니까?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상승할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에 대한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뭐 이월 달에 깔딱깔딱 보릿고개 넘어갔죠. 그런 다음에 삼월 달에 이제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고 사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발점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게 될 것이다. 어떤 계기로? 오월 팔일에 금리 결정 때 금리 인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암호화폐 시장이 이대로 죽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다시 살아날 것 같습니까? 다시 살아난다에 한 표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이 시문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 사월 이일 관세 시작 전까지는 유연성 유지하겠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야기가 많죠. 이게 유연성인지 아니면 아무 생각이 없는지 아무 계획이 없는지 지금 보면 어떠한 가이드라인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저질러 놓긴 했는데 얘들을 과연, 어, 관세를 어떻게 때리지? 쟤들은 관세를 어떻게 때리지? 마지막에 계속적으로 반항하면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하지? 이런 부분이 조금은, 어, 좀 미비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내가 관세 정책을 하면 얘들이 내가 요구하는 거 주겠지? 물밑 작업하면 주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의외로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 부분에 대한 미묘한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서로 격화가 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이대로 가면 안 되겠죠. 이제 칼을 뽑았어요. 그러면 무라도 잘라야 됩니다. 무라도 잘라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분명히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이만큼 조금이라도 얻-, 얻으면 그냥 그만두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관세 전쟁이 어느 정도는 일단락 되지 않느냐. 삼월이나 사월 초 정도 되면 거의 일단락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삼월 달에 바닥 찍고 다시 올라오고 사월 달부터는 이제 상승의 출발점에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질 것이다. 자, 이제 솔레이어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이거였습니다. 지금 현재 강한 저항선에 부딪히고 있다. 천육백오십칠 원, 천육백사십 원 여기에서 저항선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일시적으로 뚫어냈습니다. 자, 뚫어내긴 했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뚫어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지지를 받아줘야 돼요. 그래서 천육백오십칠 원의 지지를 강하게 받아준다 하면은 이후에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하나 더 거래량이 받쳐준다면 더 좋겠죠. 아직은 거래량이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과 내일과 모레까지 천육백오십칠 원을 단단하게 지켜주면서 거래량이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그때는 여러분 분명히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삼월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가 없을 거지만 오월 팔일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가 있을 것이다. 자, 이런 금리 인하 때문에 지금 앞서서 봤듯이 메타플래닛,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이 이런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고래들도 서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분명히 기사에서는 야 죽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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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뭐 거래소도 죽으라 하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 시장도 죽으라 하고 경제 성장률도 바닥을 칠 것이고 뭐 한마디로 대공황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고래들은 전혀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월 달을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드디어 팍스경제티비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아홉 시 반부터 아홉 시 오십오 분까지 이십오 분 동안 여러분들을 팍스경제티비에서 뵐 수가 있게 됐습니다. 꼭 시청하시면 여러분들 이 신문과 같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할 겁니다. 자, 여러분 혼자 투자하기 너무 힘드시죠? 분명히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올라갈 듯 말 듯 올라갈 듯 말 듯 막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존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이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혼자 하시면 안 됩니다. 코인은 정보력 싸움입니다. 자, 제가 미국 현지에 있는 기자들과 서로 간에 소통을 하면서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어차피 정보가 뭐 예를 들어서 오 분이나 십 분 전에 서로 간에 소통하면서 그 기사를 어떤 기사를 쓸 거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고, 또 X에 올려놓으면 X에서 제가 받아가는 경우가 좀 많긴 합니다. 그렇지만 서로 간에 소통하면서 어떤 기사가 나올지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다. 그리고 그 소식이 우리나라에 전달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제가 X라는 곳에 들어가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은 정보력 싸움입니다. 아무리 차트가 좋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이길 수 없는 게 정보력이라는 거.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 두 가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을 시켜드리고 있고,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서로 간에 같이 이야기하면서 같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홀로 투자하지 마십시오. 이 심훈의 코인티비에 이백육십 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자, 그분들과 같이 하시면 여러분 절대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지 않는 싸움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혼자 하기 너무 힘드실다 하신 분들 지금 바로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답장에 링크만 딸깍하고 클릭하시면 바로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혼자 하기 너무 힘들다, 아, 너무 괴롭다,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